안녕하십니까. 한국 공인회계사이자 미국 공인회계사인 권세호입니다. 저는 김건식 작가의 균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책의 저자는 성공을 꿈꾸는 독자들에게 진정한 성공에 이르는 길은 삶 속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모두 성공의 꿈을 꿉니다. 하지만 실제로 성공을 이룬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. 성공하기가 왜 그렇게 힘든가? 힘들게 성공을 했어도 얼마 가지 못해 실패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? 성공에 대해서는 의문도 이유도 참 많습니다. 저자는 오래전부터 이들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고 나름대로 그 이유와 해결책을 찾으려고 애써왔으며 그 결과를 이 책에 정리했습니다. 우리가 진정한 성공을 이루기 위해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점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. 나와 남들 간의 균형, 일과 가족 간의 균형, 이상과 현실 간의 균형, 인성과 성과 간의 균형, 성장과 성공 간의 균형 등 성공한 사람 중에 많은 사람들이 도중에 실패하는 이유는 그들이 스스로 삶의 균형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. 균형은 삶의 핵심입니다. 나비는 알, 애벌레, 번데기의 과정을 거쳐 나비로 탄생합니다. 나비는 과거의 모습으로 되돌아갈 수 없습니다. 오직 미래만을 바라보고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다하며 살아가는 길 이외에는 없습니다. 나비는 자신의 화려한 모습을 오래도록 간직하며 살고 싶지만 그것 또한 정해진 때를 넘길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아무리 성공했다고 해도 그걸 영원토록 누릴 수는 없습니다. 때가 되면 우리는 그 모든 걸 내려놓아야 합니다. 이런 삶의 의미를 고려해 우리는 그에 맞도록 우리 스스로 변해야만 합니다. 나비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과 가치관을 새롭게 정립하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. 균형은 서로 다른 삶의 분야에서 각자의 성공을 꿈꾸는 모든 사람을 위해 쓴 책입니다. 아직 성공을 제대로 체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성공을 이루기 위한 지침서가 될 것이며, 한때 성공했으나 지금은 좌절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. 현재 성공하여 잘 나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성공을 지속적으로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지렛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진정한 성공을 원하는 모든 독자에게 성공의 지렛대 역할을 하는 책, 균형을 추천합니다.